이십 년의 과거와 현재를 넘나들며 안전사고를 막는 시그널의 두 주인공 이재한과 박혜영.
들리십니까?
그러나 아무리 조심조심을 강조해도 사람들의 방심하는 태도와 귀찮음의 원칙을 지키지 않는 행동은 사라지지 않았고 이재한은 절망한다.
결국 사고를 막지 못했습니다. 안전을 그렇게 강조했건만 항상 사고가 난 후에 후회하는군요. 거기도 그렇습니까? 아무리 보호구 착용해라 다그쳐도 안일하게 그렇게 사나요? 그래도 이십 년이 지났는데 뭐라도 달라졌겠죠. 그렇죠?
네, 달라요. 그때와는 다릅니다. 그렇게 만들면 됩니다. 안전사고는 반드시 막을 수 있습니다. 꼭 사람들의 안전인식을 바꿔주셔야 해요.
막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니, 꼭 막을 겁니다.
아니요. 이십 년이 지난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.
알았어.
사람들은 아직도 안일하게 생각합니다. 귀찮음은 안전보호 착용을 잊게 하고 과거에 없던 스마트폰 때문에 더더욱 많은 안전사고가 생기고 있어요. 하지만 안전을 지키려는 의식만 있다면 앞으로 이십 년 뒤에는 분명 달라질 것입니다.
무게중심 가운데 중량물 십사 킬로그램. 안전위치 확인.
보호구를 착용해야 돼요.
미래는 안전해질 수 있습니다.